여러분 hi! 오랜만입니다. 아롱이 조용. 저희 아롱이가 올해 열세 살이 됐는데 초등학교 교육, 아니 초등학교 졸업할 때 되니까 애가 말이 너무 많아졌어요. 저거 봐, 김아롱 말 너무 많아졌어. 여튼 음, 오랜만에 아주, 아, 사실 늦었는데 이번에 실바니안 신상 아이들이 나왔잖아요. 로비어 토끼 맞는 것 같은데 여튼 그래서 사봤습니다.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거를 보고 저는 제가 이거를 공식 사이트에서 야, 야, 여튼 뜯고 얘기합시다. 음, 오케이 오케이. 일본어로 써있어서 전혀 모르겠고 바로 이 친구들. 저는 엄마랑 아빠만 샀어요. 소년 소녀는 안 샀어요. 요 친구들인데 제가 이 친구들을 그 실바니안 공식 사이트에서 본 게 아니거든요. 그 핀터레스트라고 그냥 사진 막 이렇게 여러 개 올려놓고 공유하는 사이트에서 봐가지고 처음에는 난 약간 콩지래빗 이런 재질이어가지고 어 뭐야 이거 어떤 사람이 합성해놓은 건가? 약간 몰카하는 건가? 약간 이런, 처음엔 이렇게 나는 받아들였는데 아 이게 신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롱아, 언니 이거 하고 있잖아. 조용히 해줘. 이게 신상품이라고 해가지고 헐 뭐야 이랬는데 처음에 저는 토끼인 줄도 모르고 약간 염소 이런, 이런 느낌이었어요. 왜냐면 그 귀 처진 염소들 있잖아요. 전 염소인 줄 알고 아 염소구나 했는데 토끼라는겨. 그래서 오 신기하네 이러고 사봤지. 바로 바로 짠! 귀여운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이 아이들은 되게 귀여워요. 엄마랑 아빠랑 신생아 세 마리, 그리고 언니 오빠까지 있는데 전 언니 오빠까지는 안 샀거든요. 나중에 그냥 직립이 나오면 직립이까지만 살라고. 아니 여튼 어? 실바니안 아주 그냥 나쁜 사람들. 이왕 낼 거면 직립이랑 같이 내주지. 직립이는 또 따로 내주고 언제 출시되는지도 모르겠고 출시 날짜 나왔나? 여튼 직립이 나오면은 직립이 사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열심히. 애기들 유모차, 그리고 유모차랑 이렇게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꽃다발까지. 여튼 베이비들을 여기 이렇게 태우고 이렇게 태웁니다. 베이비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아빠가 끄는, 끄는 거지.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보고, 이 꽃다발은 치워 그냥. 어, 언니랑 오빠가 약간 화단을 돌보는 그런 컨셉이던데 여튼 그래서 저는 안 샀어요. 저 이제 실바 더, 더 그렇게 많이 늘리면 안 돼요 이제. 아들이 이제 플로럴 캣, 엄, 요 베이비들, 베이비들, 베이비들 귀여워. 제가 갖고 있는 신생아 중에 얘네가 가장 귀여운 것 같아요. 플로럴 토끼들, 로비어 토끼들. 엄마, 아빠, 언니, 오빠는 요렇게 머리에 꽃을 달고 있어요. 근데 이 꽃을 빼면 진짜 짱나게 구멍이 뚫려 있어. 구멍이! 진짜 짱나! 이게 뭐야! 그렇다고 뭔가 다른, 다른 액세서리도 없어. 선택지가 이것뿐이야. 근데 꽃 꽂는 게 좀 잘 어울리긴 해. 여튼 직립이는 제발 꽃 안 꽂고 요 신생아처럼 구멍 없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요렇게 새로운 가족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게 한국에도 곧 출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쁘네요. 마음에 들어요. 예뻐요, 예뻐요. 어, 진짜 설명 부족하다. 여튼 예쁜 걸로. 귀여워요. <laughs> 아, 짜증나. 내 표현력 이거밖에 안 돼? 여튼 그렇고요, 여러분. 제가 요즘 또 새로 모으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. 이제 그 카페에
햄스터를 햄스터만 햄스터 직립이만 와가지고 햄스터로 막 떼샷 찍고 이랬는데, 아, 갑- 원래 제가 햄스터에 진짜 관심이 없었는데 갑자기 햄스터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. 그 떼샷을 보고. 그래서 와, 햄스터가 너무 갖고 싶다 이래가지고
내가 아직 햄스터를 안 찾아왔나 보네. 아직 햄스터가 도착이 안 했네요. 이건 아마 안 나가겠다.
아무튼 그리고 햄스터 떼샷이랑 직립이 양 아니 염소 직립이 떼샷이랑 봤는데 와, 나도 <laughs> 그 직립이들 떼샷 한번 찍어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내가 어떤 걸로 하지 하고 고민을 하다가 이미 햄스터랑 염소는 있어서 아, 나는 누구로 떼샷 하지 하다가 또 제 최애 중 하나인 요 양 친구들을 한번 떼샷을 찍기로 했, 만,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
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얘네 크기 다르다? 얘네 그 유치원 양 페어랑 이건 그냥 양 일반 직립이랑 크기가 달라요. 그지? 키가 달라. 그리고 일반 양 직립이가 크기가 좀 더 작아. 페어보다.
여튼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요 양 직립이는 세 마리였는데 이제 나도 한번 떼샷을 만들어 보자 이래서 양떼를 몇 마리 모아봤습니다. 뭐지? 유독 저 요 친구가 좀 유독 작아 보이지 않아요? 아닌가? 얘를 여기 옆에 놔둬볼까? 아니야, 작아. 작아 작아. 페어 애들이 좀 커. 아니 근데 벌써 귀엽네. 이게 이렇게 되니까. 어, 미치겠다. 여튼 그리고 제가 또 이월에 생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친한 언니가 제가 양 막대, 양떼샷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러고 얘기하니까 언니가 양을 떼로 주었습니다. <laughs> 어떡해! 레아 양떼야. <laughs> 여기도 양, 저기도 양, 또 양, 그리고 여기도 양. 아 뭐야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운데요? 그리고 또, 또 다른 언니가 또 줬어요. 생일이라고. 양떼 타임. 여기도 양. 뭔가 이 양은 더 작아 보인다? 왜 애들이 점점 작아지는 거지? 아닌가? 기분 탓인가요? 이게 뭔가 요, 여기 아이부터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. 저의 양떼샷입니다. 흠. 너무 귀여운데? 얘들 옷 입혀봐야겠다. 아, 얘 두 마리는 입을 옷을 아직 찾지 못했어요. 나중에 찾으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튼 제 양떼 목장은 이 정도로 만족해도 될 것 같은데요, 여러분? 많지 않나? 이 정도도 충분히? 약간 큐티 뽀짝한걸? 그리고 로비어 엄마 아빠, 그리고 베이비들. <laughs> 헐, 너무 예뻐. 너무 귀여워. 최고야. 짜릿해. 아무튼 매우 오랜만에 오는 영상이었으나 말재간 부족으로 표현할 수 없는, 그러나 매우 귀여운 아주 성공적인 콩지래빗이 실바니안을 아주 작정하고 따라해서 만든 그런 아이인 줄 알았으나 레알 실바니안에서 온 요 아이들이었습니다. 귀여워요. 여러분도 사세요. 그럼 저는 이만 안녕. 오늘도 별거 없는 제 후기였습니다.
여러분, 표현이 너무 엉망이어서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와봤습니다. 달라질 게 있겠냐마는 일단은 상세샷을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상세샷을 보여드리지 않았잖아요. 이렇게 보면 입이 아주 앙다물어져 있어요. 보이세요? 이 앙다문 입술? 약간 그거 같아. 토끼가 풀 먹을 때 입에 풀 가득 넣고 야금야금야금야금 할 때 그런 입 모양 진짜 귀여워요. 그리고 되게 하얗거든요. 하얀데 약간 음, 아이보리 아주 살짝 연하게 탄 그런 느낌? 근데 되게 뽀얘. 그리고 옆에서 보면 볼이 아주 그냥 통통해요. 보여요? 요 통통한 요 볼? 안 보이나? 볼이 진짜 완전 통통하거든요? 여튼 진짜 통통해가지고 약간 다람쥐 가족의 볼 같은 통통함이에요. 진짜 완전 통통해. 근데 약간 올해가 토끼 해잖아요. 그래서 실바니안이 약간 토끼의 진심인가봐요. 근데 약간 토끼 컨셉을 로비어 토끼로 잡아가지고 아주 그냥 뭐 로비어 페어도 나오더만 다른 애들한테 이 귀 처진 코스튬 입혀가지고 그것도 나오고, 이제 삼월에 또 무슨 고양이 신상으로 나오잖아요. 고양이가 신상으로 나오는데 그 친구들도 약간 좀 Ragdoll? 약간 ragdoll 같은 느낌이었어요. 걔네 되게 귀엽던데요, 색감이? 약간 연한 그레이색에다가 이 제가 언니랑 오빠를 안 사긴 했지만 얘네 가족 보면은 옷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블루 체크 패턴으로 맞춰져 있거든요. 제가 사진 또 띄워드릴 거지만 되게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가족들이 약간 이번 실바니안이 아, 토끼에 정말 진심이구나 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 양들 so cutie 뽀짝! 아무튼 아 뭔가 제 생각에는 만약에 진짜 직립이가 나왔다? 그럼 나 직립이 사면서 언니 오빠도 같이 살 것 같아. 왠지 그럴 거라는 직감이 갑자기 드네요. 뭔가 얘네는 가족을 다 같이 데리고 있을 그게 있어. 자격이. 자격이 아니라 가치가. 전 처음에 로비어 토끼라는 종이 있는지도 몰랐어요. 그래서 이런 게 있어? 이러고 네이버에 쳐봤더니 얘네랑 똑같이 생긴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 되게 실바니안이 컨셉을 잘 잡았다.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여튼 매우 매우 귀엽다! 아까보단 좀 나은 것 같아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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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여러분 그럼 진짜 안녕!